저희 이채정 기자와 함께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뭐 소방헬기가 열심히 불 끄러 다니는 저런 모습 보고 있는데 지금 영남 지역의 이 산불 상황 굉장히 심각하더라고요.
네.
하나씩 좀 소개해 주시죠.
네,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난 22일부터 발생해서 지금 이번 주 내내 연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산림소방당국에 따르면 오후 4시 기준 사망자는 총 24명, 부상자가 25명, 그리고 주민 2만 7천 명이 대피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25일 오후부터 현재까지 경북 영덕이 7명, 그리고 영양에 6명, 청송 3명, 안동에 3명이 사망을 했고요. 22일에 경남 산청에서 불을 끄던 진화대원 4명이 사망을 했고, 그리고 속보에서 나왔지만 오후 12시쯤 경북 의성에서 산불을 진압하던 헬기 조종사 1명도 사망을 했습니다.
아유, 안타깝죠. 예.
네.
진짜 이 불 좀 잡아보려고 어후, 너무 막 끔찍한 그런 상황인데, 근데 이게 강풍이 계속 불어가지고요.
네.
그냥 강풍 때문에 그 나무 불탄 그 나무 덩어리들이 산에서 산으로 이렇게 막 옮겨 다닌다고 하던데, 좀 이런 상황에서 확실하게 불길을 좀 잡으려면 비라도 좀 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날씨는 어떻게 된다고 하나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지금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 색깔이요. 이제 붉은색을 넘어서서 진한 분홍색, 핑크색 이런 색을 띌 정도로 굉장히 지금 상황이 심각한 상황이에요.
예. 예.
그래서 다음 보시면은 지금 불길이 붙는 속도가 그냥 일반적으로 소방대원들이 헬기를 동원을 해서 물을 뿌린다고 잡히는 그런 수준이 지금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바람이 문제입니다. 바람이 너무 강합니다.
네.
예.
바람도 강하고 건조하기도 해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저희가 기상청을 한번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네, 하루를 제외하고 일주일 내내 맑고 건조하게 지금 나왔거든요.
앞에 거네요. 예. 예.
그래서 경북 의성군만 살펴보면은 비가 올 확률이 있기는 하나 그마저도 60%에 불과하고요.
예.
그다음부터 이제 일주일, 2주일간은 쭉 완전 맑은 날씨가 지속된다고 합니다.
이건 좀 걱정되는데요. 예.
네, 그래서 지금 상황이 조금 심각을 하고 또 제가 기사를 보니까 저희 지금 특성상 한반도 내륙으로 옮겨 붙게 되면은 전국적으로 화재가 지금 붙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좀 상황이 심각해져서 좀 빨리 진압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 산불이 정말 진짜 많이 발생한다고 사실 2주 전에 이미 산림청에서 어떻게 보면은 산불 화재 주의보를 내렸다고 그러는데, 이번 화재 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분석들이 나오는데, 뭐 항간에서는 그런 얘기도 하시는데 이거 뭐 중국의 간첩들이 불 지른 거 아니야 그런 얘기도 하는데 주요 원인은 어떤 걸로 분석되고 있나요?
네. 네, 네. 네. 네, 지금 저희가 일반적으로 추정되는 원인으로는 실화 혹은 소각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예.
오늘 제가 통계청에서 자료를 살펴보니까 10년간 산불 원인 1위로서 이제 실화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실수로 불을 질렀다라는 건데요. 지금 나와 있는 자료를 보여드리면, 죄송합니다.
뒤로 가야 돼요.
네, 지금 자료가 많아서. 지금 2024년 산불 화재 원인으로 지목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입산자, 오르는 사람이 이제 실수로 불을 저지른 경우도 있고, 담뱃불이 붙어가지고 불을 저지른 경우도 있고, 또 논과 밭 들어온 소각, 쓰레기 소각, 이렇게 이유가 크게 두 가지, 실화랑 소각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런 문제를 몰랐던 거는 아니거든요.
예.
산림청장이 3월에 불이 옮겨 붙기 쉬운 계절이니까 조심하라, 경보도 내렸었고, 사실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원인도 지금 지적도 지금 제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쉽사리 고쳐지지 않는 문제인데 아무리 실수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방화가 됐을 경우에는 강력하게 처벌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지금 현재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댓글창에서 그 비료에다가 불 질렀다 그래서 뭐 불 색깔이 저런다 그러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게 이제 밤에 저렇게 불을 지르게 되면은 그걸 이렇게 촬영을 하지 않습니까? 어차피 영상을 찍게 되면 그 영상 색깔이 좀 그렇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 누가 이렇게 뭐 저는 중국 간첩이 와서 이렇게 불 질렀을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보고요. 실제로 그리고 방화를 실화를 한 사람들을 지금 다 잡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방화 가능성은 일단은 그렇게 높지 않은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자, 아까 막 화면들 많이 준비했던데, 예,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너무나도 이제 화재가 심각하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몇 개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네,
우선은 국가 피해가 국가 유산의 피해가 좀 많이 갔어요.
예,
그래서 지금 고운사라고 해가지고 1000년이나 된 고찰인데 여기가 그냥 완전히 다 타버린 상황이고요.
예, 어허, 예,
그리고 여기 지나가면 안동의 하회마을이 있는데 안동 하회마을은 아시다시피 유네스코 국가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굉장히 소중한 우리 문화유산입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이곳도 지금 불이 붙을 수 있다라는 염려가 지금 하루 종일 뉴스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예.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장육사, 답곡리, 만지송 등의 피해는 아직은 없지만 기본적으로 이쪽으로 지금 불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네, 바람을 지금 잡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문화유산 심각한 피해가 예상이 되고요.
지금 바람 때문에 문제입니다. 바람이. 예.
그리고 자연유산도요. 지금 은행나무 굉장히 오래된 은행나무로 지금 등록이 되어 있어요. 자연유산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
이게 그 영화에도 나왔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 기억하실 텐데 신현준 씨 나오던 그 영화인데 제 영화 제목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네.
근데 거기 천년된 은행나무라고 그래서 요거 앞장 좀 보여주시죠.
네네. 네.
앞장.
짱.
예, 앞에 하나 치워주세요.
네. 이게 안 되네. 원래 저희가 슬라이드로 나와야 되는데.
예, 예. 앞에 거를 눌러보시라고요. 위에 거.
네.
예, 예.
아, 네네.
이게 이렇게 큰 아름들이 아름도 몇 아름 되는 저런 1000년이 넘는 그 어떻게 보면 한반도에 있었던 이 한민족의 역사와 함께했던 은행나무인데 이번 기회에 완전히 은행나무 침대 맞습니다. 그 영화 제목이 이제 기억이 나네요.
아, 네. 은행나무.
아마 저 이채정 기자는 젊어서 저 영화를 이제 기억을 못하는 것 같고 저는 이제 좀 어렸을 때 좀 본 것 같은데 신현준 씨가 한참 젊었을 때 나왔던 그런 영화입니다.
태어났나요? <laughs> 네. 네. 아.
아, 근데 저렇게 은행나무가 완전히 불타버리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하는군요. 계속 전해주시죠.
근데 너무 안타깝고요.
네,
정말 이제 다시는 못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사실 정말로 지금 많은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예,
그리고 또 전해드릴 소식은 이제 지난 4일에 산림청장이 이제 조선일보와 했던 인터뷰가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예. 지난 4일이라는 게 언제예요? 3월 4일이군요.
네네, 3월 4일입니다.
이거는 불이 나기 전인가요?
네, 불이 나기 거의 한 1주에서 2주 사이에 했던 인터뷰였는데 이때 인터뷰가 좀 주목을 받았어요.
어허. 네네. 예.
왜냐면은 산림청장이 그때 했었던 말이 우리가 산에 길을 내야 된다, 그러니까 임도를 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임도라는 게 임시도로가 아니라 산길을 얘기하는 겁니다. 차가 들어갈 수 있는 산길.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차가 이렇게 왜 들어가야 되냐면은 지금 이제 산에 불이 나게 되면은 그걸 막기 위해서 진화 차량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진화 차량을 올해부터 좀 이렇게 증가를 시킬 계획이었나 봐요.
예. 그러니까 산불 같은 경우는 여러분 뭐 그런 장면 보셨을 거 아니에요. 막 대포처럼 물을 막 쏟아내는 그런 소방차가 지금 현재 한국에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니에요.
네, 네.
그런데 산에 이 소방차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지금 여기 써 있는 것처럼 환경단체에서 산에다가 길을 내면 그러면 산림을 훼손한다, 환경이 파괴된다 그러면서 이 임도를 내지 못하게 막았던 겁니다. 그래서 소방차가 있는데 불을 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라인에서 이 얘기가 아니 불과 지금 일주일, 2주일 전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정말 소름이 돋는다라면서 얘기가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자, 이런 가운데 이걸 원래는 국가 재난 상황이니까 항상 국가 재난방송인 KBS에서 집중적으로 좀 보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KBS가 이런 국가 재난방송의 어떤 의무를 갖다 다 포기해버리고 엉뚱한 방송을 해서 지금 욕을 먹고 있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KBS를 말씀을 드리기 전에 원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희가 FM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본의 국영방송에 NHK라는 방송이 있는데 일본은 워낙에 이제 재난 지진이 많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송 매뉴얼이 굉장히 모범적으로 짜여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진이 발생하게 되면은 방송 하단에 긴급 지진이 났다라고 속보를 자막을 달고요.
예.
그 다음에 아무리 시청률이 높고 좋은 방송이 진행되고 있었다고 해도 그런 정규 방송을 중단한 다음에 지진 재난 방송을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제가 이거 MBC에 있을 때 제가 MBC에서 NHK로 연수를 간 적이 있었거든요.
네. 아, 네네.
연수를 가서 그때 그쪽에 이제 앵커들, 뉴스 앵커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너희들은 재난방송을 어떻게 하냐. 그때 연수 주제가 이제 재난방송, MBC에서 재난방송을 거의 제가 많이 했어요.
네.
뭐 태풍이 분다든가 아니면 뭐 지진이 난다든가 그러면은 제가 주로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주제를 잡아가지고 그 NHK의 아나운서들이죠.
네, 네.
아나운서들하고 좀 얘기를 하고 그쪽에 매뉴얼을 좀 봤는데 걔네들은 책상 위에 이렇게 막 커다란 버튼이 하나 있더라고요.
네.
버튼이 있어서 빨간 버튼이 있어가지고 퍽 누르면은 바로 어떤 상황에서든지 저쪽에 뭐 드라마가 나오든 예능 프로그램이 나오든지 무조건 이쪽 스튜디오에 카메라를 잡게끔 그렇게 매뉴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나운서가 이제 뉴스 앵커가 딱 들어가서 지진 났어? 그러면은 자기 자리에 있는 매뉴얼을 바로 뽑아가지고 막 달려갑니다. 스튜디오 달려가서 그냥 그 버튼을 딱 눌러버리는 거예요. 그럼 바로 자기 얼굴이 잡거든요. 그러면 그 잡히는 순간 거기에 적혀 있는 대로 읽으면 됩니다.
아.
자, 어느 지역에 진도 얼마 지진이 났으니까 여러분께서는 뭐 어디로 대피하시고 그런 얘기를 아주 매뉴얼로 다 하게끔 돼 있어요. 이게 국가 재난방송 역할이에요.
음.
예.
음. 아, 그러니까 사실 정말 영순위로 다뤄줘야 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지금 이해를 했는데 지금 KBS 방송을 보시면은 쌤과 함께라는 방송이 원래 정규 방송으로 지금 편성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예. 예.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지금 화면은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고 아래 그냥 뉴스 속보 처리 잠깐 하는 식으로만 지금 작업이 되어 있거든요.
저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KBS가 요 앞에서 뭐 편성표, 다음 거 편성표 하나 보여주실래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뉴스 특보라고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쭉 방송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걸 끊어버리고 11시 30분에 쌤과 함께 스페셜 해갖고 방송을 만들어갖고 내보낸 거예요. 원래 재난방송 뉴스 특보가 나오게 되면 모든 정규방송 중단입니다. 예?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2014년에 그 세월호 침몰했을 때 그걸 국가 재난방송이라고 하면서 거의 한 달 정도쯤의 기간에 뭐 예능도 안 하고 모든 거 다 끊어버리고 하루 종일 세월호 관련된 그런 내용들만 했어요. 제가 그걸 MBC에서 진짜 미친 듯이 특보를 했기 때문에 매일 특보를 했기 때문에 다 기억을 하는데 그게 원래 MBC나 KBS 같은 이 공영방송들의 기본적인 매뉴얼이고 역할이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오늘 KBS가 중간에 방송을 뉴스 특보를 끊어버리고 뭐 쌤과 함께 스페셜을 방송을 했는데 이게 지금 내용이 또 문제였던 거예요.
네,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용이 또 문제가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요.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이 가운데 나와 있는 이 남성분, 김선택 씨인데 이 김선택 씨가 누군가가 저희 시청자분께서 궁금해 하실 텐데요.
김선택 씨 앞쪽으로 가시죠.
아, 네. 김선택은 누구인가 보시면 박근혜 전 대통령 그리고 윤석열 지금 대통령의 탄핵을 주장하는 헌법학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방송에서 KBS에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재난방송 영순위로 보도되어 있는 내용을 끊고 굳이 굳이 방송을 한 내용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주장하는 사람이었던 건데요. 지금 이분께서 많이 거론이 되는 방송 중에 하나가 JTBC에 등장을 했던 토론 방송인데요.
예.
지금 나와 있는 자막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12상계엄의 위헌 위법성은 명백한 것이라면서 이때 JTBC에서도 한창 좀 논란이 됐던 내용이기도 했습니다.
예, 여러분. KBS 수신료 다 끊으셨죠? 안 내시고 계시죠? 이런 짓을 하면은 KBS가 국가 재난 상황에서 뉴스 특보를 끊어버리고 그리고 무슨 뭐 계엄은 무조건 뭐 내란이다 이런 주장하는 그런 헌법학자 불러가지고 그걸 특집 방송이라고 틀고 있으면 그건 국가 재난 방송이라는 어떤 자신의 의무를 포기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 수신료 내시면 안 됩니다. 예, 시청료 내시면 안 돼요. 당장 지금 수신료 끊어버리시고요. KBS 정신 차릴 때까지 수신료 내지 마십시오. 그래야지 정신 차립니다. 진짜 어처구니 없는 거죠.
정말.
근데 KBS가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네, 맞습니다. 5년 전에도 5년 전 기사인데요.
예.
산불에 이제 굉장히 심각하게 나가지고 강원도에서 보도를 해야 되는 내용이 있었는데 KBS가 김제동 씨가 이제 진행하는 방송을 그대로 내보냈던 거죠. 그래서
다른 데는 다 산불, 그때 고성 산불 나가지고 고성에 진짜 그 오래된 절 있지 않습니까? 갑자기 절 이름, 제가 요즘 이게 이름을 자꾸 까먹는데 그 절 완전히 불타버렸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걸 KBS가 보도를 안 했어요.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문재인은 그때 뭐 술 먹고선 어디 가서 잔다고 그러고 그때 어떻게 보면은 그런 재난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뭐 어떻게 보면 회의를 한다든지 뭐 물론 대통령이 불을 끄라는 거 아닙니다. 그래도 회의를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술 취해서 못 갔잖아요. 못 갈 수 있다고 치죠.
네.
그러면 국가 재난방송인 KBS는 그럼 뉴스 특보를 해야 되는데 그때도 김제동 방송하고 있었다고요. 다른 데는 다 자막 내고서 지금 뭐 산불 크게 났다 그런 얘기하고 있는데요. 근데 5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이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이러니 대통령이 계엄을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 진짜 방송이면 방송, 판사들이면 판사, 그리고 국회의원이라는 국민을 대의한다는 국회의원들부터 해가지고 낙산사 맞습니다. 낙산사가 불탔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이 계엄 안 하면 도대체 뭘 해야 된단 말입니까? 이게 바로 진짜 국가적인 위기인 거죠. 예.
맞습니다.
아, 진짜 답답한 상황인데 이거에 대해서 미리 또 전문가들, 학자들도 경고를 했었죠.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앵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곳이라면 몰라도 KBS라면 더더욱이 지켜야 하는 것이 바로 재난방송인데 그거를 KBS가 몰랐을 리가 없죠.
예. 예. 예.
그런데도 2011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14년 전에도 여전히 KBS가 재난방송을 소홀히 했다 이런 문제점이 제기가 됐던 겁니다. 그래서 한국방송공학회에서 동일본 대지진에서 나타난 NHK와 KBS의 재난방송을 비교하겠다라고 하면서 KBS는 그러한 재난방송의 위상에 맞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라고 대놓고 이야기를 했고요. 지금까지의 대응 자세에서 벗어나 선진화를 위해서 시스템을 새로 구축해야 한다라며 거듭 촉구하는 그런 내용을 이미 14년 전에 낸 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2010년에 제가 MBC에 있을 때, 야, 일본에 지진 났네? 일본에 쓰나미 났네 하면서 그걸 보면서 특보를 하러 들어갔었거든요.
네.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한국방송공학회에서 야, 이런 재난방송을 저렇게 일본처럼 체계적으로 해야 되겠구나 해서 뭐 연수도 보내고 했던 프로그램을 제가 NHK를 갔다 온 거예요. 그래서 갔다 온 거예요. 갔다 왔는데 배웠으면 뭐합니까? 저도 그래서 보고서 막 만들어서 제출하고 했거든요. MBC는 그래서 제출을 했거든요.
네.
근데 MBC는 지금 완전히 진짜 이 민주당의 나팔수로 전락을 해버렸고, KBS는 연수를 그때 저하고 연수도 같이 갔던 사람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제대로 방송을 안 하고 있는 거죠. 진짜 엉망이 된 겁니다.
아, 그러네요, 정말. 무엇보다도 KBS가 중요한데, 네, 맞습니다.
예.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
이거는 이제 여기서 이제 끝나면은 저희가 이제 언론의 어떠한 실수다라고 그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 재난이라는 것이 원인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겹겹이 쌓여서 일어나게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중요한 것이 어떤 정치권의 행동인데 민주당이 이제 작년 말에 예비비 관련해 가지고 했던 발언이 문제가 됐던 겁니다.
예.
당시에 이제 정부와 여당 같은 경우에는 예비비 삭감을 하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라고 그때 강하게 비판을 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국회 민주당 정일영 의원께서 예비비 50% 삭감해도 된다. 50% 없애도 어차피 우리 지금까지 안 쓴 돈이 더 많지 않았냐. 재난 대응 문제 없다. 만약에 큰일 벌어질 것 같으면은 그때 추경 다시 짜면 된다. 이런 식으로 발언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됐던 것이 그러면은 사후에 대응하는 거를 이제 중점을 두고 얘기를 한 건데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돈 같은 경우는 다 잘라버렸다 이런 비판에 지금 현재 직면을 한 상황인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 국방비가 꽤 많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고 옆에 있는 중공이 대한민국을 위협하기 때문에 국방비가 꽤 높은 비율이긴 맞는데, 근데 전쟁은 지난 70년 동안 없었습니다.
네.
1953년 어떻게 보면 휴전되고 나서 정확하게는 72년 동안 지금 전쟁이 없는데, 72년 동안 전쟁 없는 나라에서 뭐 이렇게 국방비를 많이 합니까? 예.
음.
지금 이 정일영 의원이라는 사람이 하는 말은, 그러니까 작년에 2023년에 재난재해비 왕창 측정해 놨는데 그랬는데 71.5%나 쓰질 않았다.
음.
재난재해가 발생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예비비 50%, 무려 1조 4천억 원을 갖다가 감액을 해가지고요 1조 원밖에 안 남겨놓은 거예요.
음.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똑같은 얘기라니까요. 전쟁 안 났으니까 우리 국방비 다 없애고 뭐하러 군인도, 아유 그때 그저 만약에 전쟁 터지면 그때 군인 뽑아가지고 그때 추경 예산에서 군인들한테 총 사주고 탱크 사주고 비행기 사줘서 나라 좀 지키라고 하지 뭐.
음.
그런 얘기하는 거 똑같은 짓을 민주당 의원들이 했던 겁니다. 근데 올해 이렇게 지금 큰 불이 난 거예요.
음. 그러네요. 정말 오합지졸 군인들로 전쟁을 내보내는 것처럼 이미 상황은 다 터졌고 사망자도 발생했는데 정말 착잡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안 좋은 소식이 많아서 참 시청자분들께.
민주당은 나라 좀 생각하라는 게 배태환님께서 이렇게 댓글을 주셨는데, 진짜 민주당만 없으면요 대한민국 사법부도 멀쩡하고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재난재해로부터 안심하고 살 수도 있을 것이고요.
음. 음.
진짜 미국한테 야 너희 똑바로 안 할래? 너희 만약에 이재명이나 민주당이 정권 잡으면은 너희 우리가 제재할 거야, 이런 위협도 안 들어도 됩니다.
음.
민주당이 없으면요 중국 간첩이 들어와서 빌붙을 세력이 없기 때문에 쎄쎄할 수 있는 그런 구석이 없기 때문에 중국 간첩들도 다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음.
부정선거요? 민주당이 없는데 무슨 부정선거를 합니까? 사전선거나 모든 것들 다 필요 없잖아요. 예? 진짜 민주당이 대한민국 정당으로 바뀌던가 아니면 민주당을 진짜 공중분해 해버리던가 둘 중에 하나는 지금 해야 되는 거고요.
음.
그걸 위해서 대통령이 지금 계엄을 한 거란 말입니다. 그걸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해치엘님, 예, 후원 감사드리겠습니다. 막 후원을 막 해주시는데 제가 댓글을 미처 못 읽은 거, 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희 이채정 기자와 함께 자, 이 화재, 이 산불의 이 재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지, KBS가 얼마나 지금 망가져 있는지 그런 부분까지 한번 좀 짚어봤습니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가 숨죽이고 침묵하던 시절, 펜앤드마이크는 앞장서 자유, 진실, 시장을 외쳤습니다. 자유우파 정권이 힘들게 다시 들어선 이후에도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세력과의 싸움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2025년도에도 펜앤드마이크는 흔들림 없이 달려갑니다. 자유민주주의 수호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2025년 펜앤드마이크와 함께해 주십시오.